네, 안녕하세요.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차량 출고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고객님께서는 이번에 애기 태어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 차량 매각하시고 요청 카니발로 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카니발은 고객님께서 엔카 보시고 이제 몇 가지 뽑아서 저한테 보내주시고 아무래도 이제 검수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검수를 좀 도와드렸고요. 이 차량은 명의 변경도 없고 23년도 4세대 모델의 가솔린, 거기 노블레스의 3만 킬로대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뭐 큰 이상이 있겠냐 했는데 다행히 누유 쪽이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었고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 도장 부위가 있어서 도장 부위 총 4군데 앞뒤 범퍼 도어랑 반대쪽 쿼터 부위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도장만 한 거지, 상품화 작업하면서 도장만 한 거지 판금이나 덴트 부위는 없어서 고객님께서도 안도하셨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었고, 다만 이제 검수하고 하체 검수, 시운전 등 다 하면서 보다 보니까 시트가 여기가 터진 데가 있어가지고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2열 커튼 쪽에도 고리가 하나가 없어가지고 그것도 차주분한테 말씀드리고 이렇게 보건집 앞에서 바로 영상을 찍고 있네요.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에서 옵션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기본적으로 2열 통풍 시트부터 시작해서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단지 시그니처랑 비교를 하신다고 하시면 시그니처 대비했을 때 메모리 시트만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메모리 시트가 중요한 게 아니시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차라리 노블레스에서 옵션 빵빵하게 들어간 차량, 이런 차량들이 좋기 때문에 아마 고객님께서도 이 차량을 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23년도 차량이시고 33,000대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이 차량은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기본적으로 뭐 서라운드부터 시작해서 차선 이탈, 차간거리, <clears throat> 모니터링 팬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실내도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도 상당히 좋아하셨습니다. 이방 2열 쪽 개방성 때문에 선루프 있는 걸 무조건 사주셨거든요. 이렇게 직접 오셔갖고 제가 검수를 해드렸는데 기분 좋게 또 구입을 해주시고 많은 칭찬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 이번에 애기들이나 부모님들 태우고 다니시기 위해서 구입을 하셨는데 운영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